휴대폰만 있으면 대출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경제입니다. 소득 증빙이 쉽지 않지만 급한 자금이 필요하신가요? 휴대폰만 있으면 가능한 통신사 대출, 통신등급 대출 추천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통신사 대출이란? 통신사 대출은 휴대폰만 있으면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는 상품으로 통신사 사용 실적을 토대로 신용등급처럼 등급을 나누어 통신등급으로 신용을 대체하여 대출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납부 내역이 우수하고 통신사를 장기간 사용한 우량한 고객이라면 추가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통신회사 대출 및 통신 등급 대출이 가능한 모바일 간편 대출 상품 세 가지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통신사 대출은 핑크 생활비 대출입니다. 핑크 생활비 대출은 휴대폰 본인 인증만으로 쉽게 대출 심사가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신청이 가능하며 티스코어 맞춤형 대출 상품 및 토탈 핀테크 플랫폼으로서 대출 비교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앱을 다운받아 회원가입 후 휴대폰과 공인인증서만 있으면 생활비 대출을 신청할 수 있으며 서류 제출이 필요 없습니다. 핑크 생활비 대출은 최소 오십만 원에서 최대 오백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며 만 십구 세 이상 내국인이어야 합니다. 대출 기간은 일시 상환을 하며 최장 오 년까지 가능합니다. 최저금리는 육 점 육이일 퍼센트에서 최고 십삼 점 영영영 퍼센트까지 적용됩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통신사 대출은 케이비 처음 이지 신용대출입니다. 케이비 처음 이지 신용대출은 최근에 국민은행에서 출시한 대출 상품으로 비금융 정보를 활용한 새로운 신용평가 방식을 적용하여 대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상세한 대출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출 한도는 최대 천만 원까지 가능하며 대출 기간은 최대 십 년입니다. 대출금리는 연 칠 점 이오 퍼센트에서 팔 점 일오 퍼센트로 책정되며 일시상환, 원금균등, 원리금균등 상환 방법 중 원하는 상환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통신사 대출 추천 상품은 우리은행 우리 비상금 대출입니다. 통신사 등급 대출이 가능한 상품 중 하나인 우리 비상금 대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님이 통신 삼 사의 휴대폰을 사용하시면 통신 등급이 산출되어 신청 가능합니다. 통신 등급은 일에서 육 구간으로 나뉘어지며 높은 등급일수록 좋은 우대금리를 적용해드립니다. 대출 기간은 일 년이며 최고금리는 연 십이 퍼센트입니다. 우리 비상금 대출은 최대 삼백만 원까지 마이너스 통장 방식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세 가지 통신 추천 상품의 상세 정보와 대안 상품 추천 목록을 영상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